안녕하세요, 담입니다. TXT의 컴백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사실 영상을 어제 올려서 6일까지 댓글로 소통을 하며 트랙 리스트를 기다리려고 했는데 저의 현생 이슈가 그래서 오늘은 정말 아주 빠르게 여태 공개된 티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27일부터 Reality, Melancholy, Clarity, Gravity라는 이름의 티저가 순차적으로 공개되었으며 Gravity를 제외한 나머지 세 티저는 티저 영상과 단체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차례로 살펴보기 전에 컨셉 photo와 클립에 중복적으로 등장했던 이 거리, 그리고 이 수많은 전단지와 그래피티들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전체적으로 중복되는 상황이니 모든 게 포함된 이 사진 하나에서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사실 잘 보이진 않지만 MOME를 통해 아마 모아를 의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차례대로 Lodestar, One Dream, Find My Feet, Parachute, Out of Breath, Dive, Stand Tall, Walk Tall, Down to Earth, Hello My Name is Moa 등의 글씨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여기서 보여준 것만이 전부가 아닌 것들이 있는데 이 두 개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컨셉 photo에서는 Stand Still까지 함께 사용되었으며 태영과 범규의 컴포에서 Step to Earth까지 쓰였습니다. 일단은 이렇게만 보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사실 하나하나 뜯어보면 말씀드릴 게 정말 많지만 오늘은 빠르게 끝내는 게 목적이니 제 생각을 한마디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컨셉 티저는 이름의 장 이전의 TXT를 의미합니다. 가장 먼저 공개되었던 리얼리티 컨셉 클립에 내리는 비가 거꾸로 오르는 것처럼 TXT는 이전에 발매한 곡 오프닝 시퀀스처럼 신의 품으로 돌아간 그녀의 선택으로 지금까지 겪어온 모든 순간을 되돌려 처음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함께라는 마법을 위해 주문을 외던 옥상, 온 마음을 다해 꿈을 꾸던 베개, 서로를 믿지 못했던 순간의 만원경, 억압 속에 집어던진 축음기, 상식까지 뛰어넘었던 창문, 끝없이 타오르던 다이어리, 나태에 빠져 아무렇게나 둔 옷과 음식들, 불타는 끝을 알면서도 깊어지게 들었던 테이프, 사랑하는 여자가 날 향해 들었던 캠코더, 이제는 사라진 신발의 주인. 이 티저의 다음에는 아마 이름처럼 모든 순간을 끌어안고 자유로이 추락하겠죠. 하지만 전에도 간략하게 보여드렸듯이 TXT의 추락은 결코 처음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세계의 회귀를 겪었고 세계의 멸망을 시작으로 다시 한번 겪는 것일 뿐, 그들의 심정과 다짐은 그들 주위에 가득한 글씨로 표현됩니다. TXT는 이미 힘차게 달려 숨을 쉬지 못할 정도로 허덕이고 있지만 이 모든 것을 이해하고 적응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되 허상을 좇지 않을 것이며 좌절하지 않고 당당하게 일어나되 전처럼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자유로이 나는 피터팬이 되고 싶었던 나는 이미 추락이라는 이름으로 날고 있었으니까, 그 끝에 마주한 거울을 이제야 깨트려 컴컴한 미로를 벗어났으니까, 한 잎씩 피어나지만 결국 하나의 꽃이 될 별과 닮은 나는 가장 척박한 곳에서 자라난 가장 마법 같은 존재니까.
자, 이렇게 아주 겉핥기식으로 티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제 생각에 근거가 될 부분들이 몇 가지 더 있었지만 하나하나 설명하기에는 너무 장황해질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세세한 부분을 찾는 재미는 모아분들도 즐겨보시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 일단 제가 이번 티저들을 보면서 느꼈던 감정을 최대한 전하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본론에는 넣지 못했지만 살짝쿵 궁예를 해보자면 I를 소문자로 강조함을 통해 이제와 생뚱맞게 현실을 돌아보겠다는 TXT의 다짐을 허수에 빗대어 그들은 이미 유혹에 빠진 채 허상 속에 빠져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닐까 싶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보리지의 꽃은 달콤하지만 독이 포함되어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나를 지칭할 때는 항상 대문자로 쓰이는 I를 반대로 무조건 소문자로 치환해 홀로 남은 TXT를 상징하는 걸까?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내용은 뮤비까지 봐야 더 확실해질 테니 다양하고 새로운 추측을 저희와 함께 나누면서 함께 TXT의 컴백을 기다려보시면 어떨까요? 아무튼 오는 7일 공개될 하이라이트 메들리도 제 시간이 허락하는 한 준비해볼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